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급 수준의 백핸드 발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백핸드 발리는 초급 단계에서는 우리 백스윙을 작게 하라고 말씀들 많이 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컨트롤 하기 위해서 또 그리고 볼을 맞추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작게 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제 수준이 조금 올라갈수록 백스윙을 뒤로 가져가야 되는데 약간의 어깨 회전과 라켓을 어깨 뒤로 좀 더 크게 해줌으로써 임팩트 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볼에 힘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라켓면을 만들면서 각도 있는 발리나 또 짧은 발리 등 여러 가지 발리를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 있어서 좀 더 백스윙을 크게 하라는 것입니다. 상급 수준의 발리 잘하는 사람들의 동작을 보게 되면은 백스윙이 어깨 뒤쪽으로 좀 넘어가서 지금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볼을 칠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간들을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유연하게 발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라켓을 뒤로 당기고 이제 볼의 높이나 여러 가지 이제 스피드에 따라 가지고 조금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백스윙을 좀 더 뒤로 가져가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이 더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 보시고 연습을 하면은 훨씬 더 한 단계 높은 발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동작을 부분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동작에서는 가볍게 제자리에서 스플릿 스텝을 하고 준비 자세에서 라켓을 주로 사용하지 않는 손, 왼손을 라켓 목을 잡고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당겨줌으로써 어깨 뒤쪽으로 라켓이 이렇게 얹혀져 있는 자세.
이렇게 보고요. 어깨는 너무 많이 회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면을 향하도록 조금 돌리면은 라켓을 뒤로 당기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어깨 회전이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포핸드 발리보다는 아무래도 어깨 회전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백스윙 동작에서 동시에 자, 준비하고 라켓을 당기면서 어깨 회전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볼 아래로 내려가서 포워드 스윙하는 다운스윙에 의해 가지고 이제 언더스핀이 걸리는데요. 백스윙 동작 뒤로 라켓을 간 상황에서 다시 내려올 때는 이렇게 스핀을 걸리면 좀 더 아래, 약간 스핀이 적게 걸리면 앞으로 그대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라켓의 방향은 조금의 차이 있지만은 언더스핀을 걸기 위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발이 앞쪽을 향하여 볼을 향하여 이렇게 체중이 이제 볼에 이렇게 실려서 팔 동작과 발 동작에 의해서 임팩트 시 힘을 가할 수 있습니다. 백핸드 발리 임팩트는 우리 신체 구조상 몸 앞쪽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포핸드 발리보다는 앞에서 이렇게 임팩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몸 앞쪽에서 컨택하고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좀 더 몸 앞쪽에서 임팩트.
백핸드 발리에서 팔로스루는 백스윙 자세에서 아래 내려오는 포워드 스윙, 임팩트 모아 쪽에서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오게 되는데요. 스윙은 일반 스트로크보다는 아무래도 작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반대손, 왼손과 사용하는 오른손이 서로 이렇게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팔을 펴주는 것이 아주 이상적인 팔로스루 동작입니다. 라켓면이 하늘을 향하고 있고요. 반대손이 뒤로 이렇게 펴주는 동작들. 이제 팔로스루 동작에서 양손 라켓이 앞으로 나가면은 사용하지 않는 반대손은 뒤쪽으로 가줌으로써 백핸드 발리의 어떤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